머리를 까만색으로 할지, 눈을 파란색으로 할지, 흑인으로 할지, 백인으로 할지, 아시안으로 할지. 제 친구 중에 난임 클리닉 하는 사람한테 저한테 억울한 일 당했다고 얘기하시는 분이 계세요. 쌍둥이 절대 안 된다고 한 개를 넣었는데요, 그 하나가 분열이 돼서 쌍둥이인 사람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삼신의사입니다. 오늘은 시험관 아기를 하다 보면 제일 많이 궁금한 점, 궁금하긴 하지만 물어보지 못하는 점, 이런 점에 대해서 Q and A 방식으로 조금 세세하게 일반인 입장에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번에 첫째 때 얼려놓은 냉동 시술로 둘째를 가지려는데 전달에 와서 피검사를 해야 한다는데 이건 무슨 검사인가요? 그리고 생리 이, 삼 일째에 오라고 했는데 피검사를 하고 초음파도 보나요?
둘째를 가질 때 그분이 오시는 건 첫째를 출산하고 적어도 이 년에서 삼 년 뒤에 오시거든요. 생리 이틀째 왔는데 다른 이유 때문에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작하기 전에 이 갭에 미리 와서 건강 상태나 내막 상태나 이런 걸 미리 한번 평가를 하는 거죠. 염증이 심하면 염증을 조절하고, 갑상선이나 다른 질환이 있으면 질환을 조절하고, 이런 걸 하면서 제일 좋은 상태에서 이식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피검사나 정기검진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 생리 이틀째나 삼 일째 초음파 검사를 물어보셨는데요. 시험관 아기 처음 할 때는요, 거의 매일 피를 뽑았어요. 난포가 언제 터지는지 초음파도 매일 보고요. 조기 배란은 안 되는지, 주사 용량에 따라서 난포가 잘 자라는지, 또 어떤 난포에 따라서 난포 개수에 따라서 여성 호르몬이 적당한지 이런 걸 보는데요. 최근에는 그런 걸 보게 되는 이유가 뭐였냐면요, 예상치 못한 혹이 생기거나 난소 기능이 너무 낮은 거예요. 이걸 가지고 이번 주기에 다 될 수도 있지만 다음 주기에 활용해야 될 때도 생기거든요. 초음파만 봐서는 것보다는 혈액검사 결과지도 들어있는 게 조금 더 판단을 하기 때 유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꼼꼼한 검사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시험관 일 차 과배란 중 자궁 용종을 발견했습니다. 과배란 약과 상관이 있을까요?
눈덩이가 굴러가는 걸 안내드릴 수 있어요. 눈이 굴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그 눈에 계속 쌓이게 되면 눈덩이 커지죠. 내막이 두꺼워지면서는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작게 보였던 용종이 크게 보일 수도 있죠. 이전에 초음파에서 용종이 보이지 않았다면 그건 용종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두 번째로 그 용종이 있음에도 이식을 하느냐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그건 담당 선생님이 보시고 그 용종을 피해서 또 잘 이식하면 착상이 잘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너무 안 하셔도 되고요. 그래도 걱정이 된다 그러면 다 얼려놨다가 다음 주기에 동결 이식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궁내막 용종을 판단할 때 제일 좋은 시점은요, 생리 끝나고 내막이 제일 얇을 때예요. 그때 확인하시면 제일 유리합니다.
며칠 전에 오 일 배양 배아 이식을 했습니다. 병원에서 두 시간 이상 장거리 운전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유가 뭔가요?
두 시간 동안 내가 운전을 하면서 앞에 차 뒤에 차 다 보면서 운전을 할 때는 스트레스를 받죠. 즉 내가 내 아이한테 스트레스를 줘도 되나요? 이런 질문과 비슷하다고 봅니다. 그럼 당연히 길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궁 근육이 수축을 해요. 이런 스트레스 호르몬은 또 착상 호르몬들을 방해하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처럼 스스로 운전하거나 무리하는 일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신선 배양 일 차 중인데 이식 전후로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나요?
이식 전과 이식 후 둘 다 공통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요, 약물 주사를 맞는 시간을 맞추고 그걸 제대로 사용하는지 꼭 중요해요. 가끔 보다 보면 주사를 다 못 놓는 경우도 있고 질정을 다 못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애매한 경우에는 꼭 난임 클리닉에 전화하셔서 물어보셔야 돼요. 그거에 맞게 시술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균형이 잡힌 식사, 가벼운 운동, 스트레스 조절은 당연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금지사항으로는 의외로 커피, 카페인, 약초 보조제나 흡연, 음주 이런 거는 안 하시는 걸 더 권장드립니다. 이식 후에는 몇 가지 더 추가 사항이 있는데요. 이식을 하고 나면 되게 초조해져요. 임신을 기다리는 마음이 편안하지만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마음 편하게 몸을 이완할 수 있는 그 명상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음악을 듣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병원에서 가끔 이식하고 나서 추가 모니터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때 꼭 가셔서 현재 상태를 보고 이식 후에 설명 듣는 내용과 달리 내 몸에 다른 변화가 일어난다면 해당 병원에 문의를 하시거나 다시 한번 진찰을 꼭 받으시는 걸 권장합니다.
자궁경 진행 후 삼십 일 동안 생리를 안 하는데 왜 그런 거예요?
자궁경은 카메라를 보고 이상 있는 걸 긁어낸다고 했어요. 자궁내막을 다시 한번 긁었기 때문에 한 달 주기로 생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삼십 일이 지나도 생리를 안 한다는 개념은 본인이 생리 주기가 좀 길어졌던 분이거나 새로운 생리 주기가 잘 시작이 안 됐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삼십 일이 넘었다면 병원에 가셔서 생리 유도주사를 쓰거나 내막이 두꺼운지 아닌지 확인을 하고 시험관을 해야 되면 특정 약을 먹고 생리 주기 조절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상황에 따라서는 일 주나 이 주 정도 더 기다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동결 이식을 할 때 자연적으로 진행하는 자연주기와 약이나 주사를 써서 진행하는 인공주기 중 어느 쪽이 더 확률이 높을까요?
자연주기 시험관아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 자연주기로 임신을 시도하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주기 이식 과정이 제일 착상률이 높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근데 이 차이가 얼마 되지 않아요. 자연주기 이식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사람이 자연주기를 해서 좋아진다 이런 과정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생리주기와 내막의 상태를 보고 어떤 주기를 선택할지는 담당 선생님과 상의를 하셔서 결정하시면 되고요. 임상에서는 자연주기를 해보거나 배란 유도를 해보거나 또는 약물을 먹고 해보거나 했을 때 한 주기를 해서 안 되잖아요. 그럼 그 다음 주기로 바꿔서 다른 주기를 해서 또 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주기에 맞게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냉동 정자를 사용해서 시험관을 하면 수정률이 어떻게 되나요?
요건 좀 쉽게 설명드리면요, 해외에 보면 sperm bank, cryobank라는 데가 있어요. 정자은행이에요. 외국의 시험관 아기 사이트에 가면 머리를 까만색으로 할지, 눈을 파란색으로 할지, 흑인으로 할지, 백인으로 할지, 아시안으로 할지 결정해서 정자를 제공받기도 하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정자 제공자가 건강한 제공자이기 때문이에요. 정자가 상태가 좋고 건강하다면 동결 정자를 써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안 되지만 자연스러운 게 제일 좋은 거예요. 당일날 정자를 채취할 수 있으면 당일날 채취해서 하는 게 조금 더 좋아요. 다만 차이는 별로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시험관 시 인공향이 안 좋다는 말을 들었는데 집에 디퓨저나 향초 같은 걸 켜놓는 것이 문제가 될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화장품이나 어떤 것들은 명백하게 검사를 다 해보면 모두 항상 좋은 경우는 없어요. 해로운 경우도 꽤 있긴 하죠. 화학성분에 의해서 내 호르몬의 교란이 생기기도 해요. 내 몸에 영향을 줄 정도의 어떤 디퓨저나 퍼퓸 이런 걸 쓰는 건 권장하지 않습니다. 저라면 그냥 자연향들을 쓰면 좋을 것 같다고 봅니다.
담당 선생님이 삼 일 배양, 오 일 배양 중 하고 싶은 게 있냐고 하시더라고요. 어떤 게 좋을까요?
어, 시험관 하기 시작하시면 원래 담당 선생님한테 그 얘기를 물어보셔야 돼요. 내 난소 반응을 볼 때 언제쯤 채취를 할 것 같나요? 난자 채취 전까지 확인을 하시고 채취하면서도 언제쯤 이식할 것 같나요를 확인하는 거거든요. 삼 일 배아 때 이식을 할지 오 일 배아 때 이식할지는 본인의 스케줄을 물어보시는 걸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나라 가이드라인에 보면 오 일 배아는 젊으신 분들의 경우에 하나밖에 못 넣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쌍둥이는 절대 안 된다, 그런 분들은 삼 일 배아 두 개를 넣기도 합니다. 즉 배아를 한 개 넣을지 두 개 넣을지도 설정하셔야 되고요. 이식을 언제 할지도 담당 선생님과 상의해야죠.
젊은 사람은 오 일 배아를 두 개 이상 넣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뭔가요?
두 개 다 붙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아, 아이를 두 개 낳으면 좋지 않나요? 이러지만 어떤 분들은 하나만, 하나에만 희망하시는 분이 계시고요. 쌍둥이 임신하신 분들이 그래도 많아졌어요. 시험관 하기 때문에. 원래는 사십 주, 삼십구 주에 평균 출산을 하신대요. 쌍둥이는 삼십육 주에 출산을 합니다. 한 달 전에 출산을 하고요. 태어나는 아이가 조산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엄마 자궁이 충분히 못 커지면서 조기에 진통이 걸려서 아기를 출산을 하게 되면 소아과에서 며칠 입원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든 유병률을 따지기 때문에 오 일 배아 가이드라인은 두 개다 이렇게 나오게 된 거예요. 즉 모성 사망률이나 주산기 위험률에 대해서를 평가한 후에 이식 가이드라인을 만든 거죠.
배아를 한 개만 넣게 되면 쌍둥이가 태어날 가능성은 없는 건가요?
어, 그래서 제 친구 중에 난임 클리닉 하는 사람한테 저한테 억울한 일 당했다고 얘기하시는 분이 계세요. 쌍둥이 절대 안 된다고 한 개를 넣었는데요. 그 하나가 분열이 돼서 쌍둥이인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쌍둥이는 두 가지예요. 두 개의 난자가 들어가서 두 가지가 태어나는 이란성 쌍둥이가 있고요. 한 개의 수정란이 들어가서 두 개로 나눠지는 일란성 쌍둥이가 있죠. 오일 배아 이식 한 개를 해서 쌍둥이가 생길 확률은요, 굉장히 낮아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